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오일 주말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 장 후반부인데요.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중에서 제가 중간 부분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는 곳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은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계명을 주시고 나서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고 또 하나님과 모세가 만나고 또 그들이 지켜야 될 계명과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장면입니다. 대표적으로 십계명을 이야기하시고 오늘 그것에 대해서 지키는 자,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곳에 복을 내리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모여 예배 드린다는 것은 우리끼리의 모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오시고 그 모인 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 참 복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참된 복이 무엇인지는 거의 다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과 말씀이 나와 함께 할 때 그것이 바로 참된 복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자가 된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 중보자가 바로 모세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레 같은 소리, 번개 소리 이런 것에 있어서 너무 하나님이 두려웠어요. 구약의 하나님은 왕권으로, 주권으로 임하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모세 보고 대신 우리에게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우리에게 전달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자기들은 겁이 난다는 거예요. 어, 죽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 우레 소리, 산의 연기, 나팔 소리 막 벌벌 떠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인인 인간이 의로운 하나님 앞에 설 때 자세입니다. 근데 실제 그렇게 떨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 보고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해라. 우리가 듣겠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말씀을 듣거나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게 해달라고, 너무 두렵다고, 죽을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로 보면 이렇게 압도되는 것입니다. 그 신적 영광 앞에 압도되는 것입니다. 죄인은 벌벌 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모세를 선택했고 백성도 모세를 그렇게 자기들의 중보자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약에 오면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두렵지 않고 당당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 의뢰할 수 있는 그런 신분으로 지위가 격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가 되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로서 우리를 영원히 하나님 앞에 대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요. 모세가 백성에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백성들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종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은 우리를 테스트, 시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우리가 죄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임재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놓고 우리를 막 부려먹고 억압하고 어려움에 빠지게 하고 일부러 시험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드셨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불신할 때 두려움이 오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평안이 우리 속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은 여전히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와서 하나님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아서 얼굴을 대면하듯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것을 백성에게 전달해 줬습니다. 그것이 바로 중보자, 중재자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좀 불완전했어요. 모세도 구원자가 아니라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중보자가 되어서 저와 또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완전하게 중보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 소개하는 그런 중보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만날 때 두렵지 않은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부드러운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인자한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쓰다듬고 또 우리를 안아주시는 참된 영혼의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요, 하나님의 백성의 규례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 앞에서 이렇게 모세를 세우고 그런 다음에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르러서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말고 어, 백성들이 꼭 지켜야 되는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곳에 가든지 나의 이름을 기념하고 나를 찬양하는 그 백성에게는 복이 임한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십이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상과 또 금으로 은으로 이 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 하늘로부터 너희가 말하는 것, 특히 말씀을 하늘로부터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본 적도 없으면서 자꾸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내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앞전에 살펴본 십계명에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 제이 계명과 어, 흡사한 것이죠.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현혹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말씀으로 임하시죠. 말씀으로, 성령으로. 눈에 보이는 형상을 만들어내면 이미 그것은 우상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토단을 쌓아가지고 그 위에 양과 소를 가지고 번제와 화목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끝에 보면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는 모든 곳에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그렇게 예배 드리는 곳에 하나님이 직접 임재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아주 소중한 이유가 뭡니까? 우리끼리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간구하고 기도할 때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기 때문에 예배는 중요하고 또한 그것이 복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은 마지막에 제단을 만들 때 중요한 것은 뭐냐? 있는 그대로 만들라고, 또 그리고 어, 제단을 더럽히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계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여러분, 이것은 이방의 우상 숭배를 하던 제단과 그 예배와 완전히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게 단을 만들고 그 위에 제물을 놓고 막 이방 신을 섬기던 그것과 대조되면서 다듬지 말라는 거예요. 다듬은 돌로 하지 말고 정으로 쪼면서 다듬지 말라, 있는 그대로 이 진실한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층계에 오를 때 제사장들이 하체가 드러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것은 이 계단으로 오르내리면서 그 이방의 신전들은 거의 그 성적인 것과 관계가 있었어요. 그 이방 신들은 성적인 그, 어, 연합, 그것을 통해서 자기의 신들을 기쁘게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신전에 그 창녀들과 창남들이 가득했습니다. 그것이 어떤 수치가 아니라 종교적 제의, 종교적 의식으로 행했기 때문에 그들은 죄악에 대한 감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체가 드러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또 하나님만 중심이 되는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무슨 현혹할 만한 어떤 음악이나 이런 걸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고 다듬지 않은 돌로 순수하게 예배 드리듯이 또한 층계를 만들어서 거기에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결국은 예배자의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듬어야 할 것은 그 제단을 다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삶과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다듬을 때 하나님이 드리, 어, 받기에 충분한 예배가 되고 또 만족하실 만한 예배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부르는 모든 곳에 내가 복을 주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진실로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은 가장 좋은 방법과 지혜와 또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십계명을 주신 이후에 모세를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도 모세가 중보자로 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제단을 쌓고 함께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그곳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 생활 또 일상생활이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 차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복의 통로고 또 복이 임하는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